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우리 성도님들 많이 그립고 보고 싶네요. 저는 주일마다 인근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방문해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교회마다 큰 교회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역사가 오래된 교회도 있고요. 또 설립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교회도 있지요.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성도님들 더 많이 생각납니다. 제가 복귀해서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할 날을 사모하면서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제가 여러 교회들을 방문한 예배를 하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다 다를 수 있지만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일까? 그것은 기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쁨, 그렇죠. 교회는 다 다르지만 기쁨이 있을 때 우리 하나님 얼마나 더 좋아하시고 우리 안에 행복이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귀한 AKPC가 지금도 기쁨이 가득한 교회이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서 더 큰 기쁨이 있는 교회로 그렇게 성장하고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기쁨에 관련해서 기쁨의 공동체라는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빌립보서 2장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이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존 파이퍼 목사님 아시죠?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 우리 크리스찬에게 있어서 기쁨이란 것은 무엇이냐? 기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말을 하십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기쁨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이죠. 빌립보서 2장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빌립보서가 어떤 책인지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죠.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을 생각하면서 썼던 편지가 빌립보서인 것입니다. 사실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아주 특별한 관계가 있죠. 우리가 사도행전 16장의 스토리를 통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바울과 그의 일행이 빌립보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부르심을 따라서 마게도니아 지역에 들어가게 되고 그곳 첫 성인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죠.
그 안에 간증들이 있습니다. 루디아를 기억하시죠? 옷감장사 루디아. 루디아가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 믿고 그의 가족이 세례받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또한 바울을 지키고 있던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하나님이 하시는 이 특별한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의 온 가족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러한 아름다운 일들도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 후에 바울이 빌립보를 떠나서 마게도냐와 소아시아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전도 사역을 할 때에 여러 교회가 바울과 협력했지만 그 중에서 정말 물질과 또 기도로 동역하고 또 바울을 위해 헌신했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배경과 관련이 있는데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일을 안타깝게 여기고 함께 염려하면서 바울을 돌볼 수 있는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에게 보내고 그의 편에 선물을 보내면서 바울을 위로했던 교회, 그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이런 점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는 아주 특별한 교회이죠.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나의 기쁨, 나의 면류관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나에게 기쁨이 되는 교회이고 또 나에게 자랑이 되는 교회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바라볼 때 기쁨이 있는 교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편지에서 느껴지는 것은 이것이죠. 귀한 빌립보 교회지만 빌립보 교회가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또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들을 잘 이기고 또 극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큰 기쁨이 있는 교회, 더 기쁜 그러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바울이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참 기쁨이 가득한 우리 AKPC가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권면하는 이러한 몇 가지 비밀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 더 큰 기쁨의 교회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기쁨이 있는 공동체, 과연 그 비밀 무엇일까요? 첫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처럼 자기를 비움으로 기쁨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찬미송으로 알려져 있는 성경의 아주 보석과 같은 말씀이죠. 카르멘 크리스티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 찬미송 2장 6절에서 11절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찬미송 읽어보시면 무엇을 느끼시게 됩니까? 예수님의 겸손이 담겨 있죠. 예수님의 겸손. 그 예수님의 겸손의 가장 핵심적인 것을 우리는 무엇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이 자기 비움입니다. 자기를 비우신 것이죠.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셔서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세계에 들어오셔서 피조물과 같이 되셨고, 그리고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셨을 뿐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찬미송에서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습니다. 6절에 하나님의 본체, 7절에 종의 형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 형체, 본체에 쓰인 이 단어가 모르페라는 단어입니다. 같은 단어 모르페가 쓰였는데요. 이 모르페라는 것은 모양, 모습, 형상 이런 것을 가리킵니다. 지금 바울은 선명하게 극적으로 대조하고 있죠. 하나님의 모르페 그리고 종의 모르페. 그리스도에게서 이 두 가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너무나 큰 차이가 있는 두 모르페이지만 이 두 모르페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 신비한 그러한 전환을 갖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모르페를 비워서 종의 모르페를 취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로마 당시에 최고 존귀하고 높은 존재가 있다면 로마 황제겠죠. 여러분, 하나님을 황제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황제의 영광도 크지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은 얼마나 큰 것입니까? 가장 높고 위대한 모르페인 하나님의 이 모르페를 비우시고 가장 낮고 가장 또 천한, 가장 그러한 낮은 곳에 위치한 그 모습, 바로 종의 모습을 취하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행하신 이 자기 비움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성도가 된 것이죠. 바울은 그리스도의 찬미송을 통해서 예수님의 자기 비움을 말씀하면서 사랑하는 빌립보 성도들을 권면합니다. 1장 3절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성도는 예수님의 자기 비움을 따라야 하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야 하는 제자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한 공동체 안에서 주님을 위해서 섬기면서 우리 안에 다툼이 있다든지 허영이 있다면 우리 주님 얼마나 안타깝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것들을 버려야 하는 것이죠. 다툼, 이것을 이기심이라 말할 수 있고요. 허영, 이것은 거짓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삶의 공동체에 어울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 성도들은 서로를 바라볼 때 나보다 더 나은 존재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더 귀한 존재로 여겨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옆에 계신 성도님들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옆에 계신 성도님들이, 옆에 계신 형제님, 자매님이 나보다 더 나은 존재로 여겨지십니까? 더 귀한 존재로 여겨지십니까? 여러분, 바로 그것이 제자된 성도가 서로를 바라봐야 하는 그러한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자기 비움을 실천하셨을 때 그로 인해서 죄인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녀가 된 것처럼 우리가 서로서로 나와 함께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형제 자매가 얼마나 주님 앞에 귀한 존재인지를 생각하면서 바로 형제와 자매를 축복하고 우리가 존귀히 여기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자기를 비우고 서로 사랑하게 될 때 공동체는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교회를 섬기면서 우리는 의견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자기를 비우신 예수님을 항상 묵상하고 또 예수님의 자기 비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섬김 가운데 실천할 수 있다면 공동체는 하나 될 수 있고 공동체는 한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이와 같이 하나 될 때, 자기를 비우고 하나 될 때 교회 안에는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바로 기쁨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옛일을 잊고 목표를 향해 함께 달려감으로 기쁨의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성도님들, 바울은요, 성도를 달리기 하는 사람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2장이지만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성도는 달리기를 할 때요, 뒤에 것을 잊고 앞을 향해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달리기 해보지 않았습니까? 달리기 할 때 뒤를 돌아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뒤를 돌아보는 순간 우리가 레인을 이탈할 수도 있고요, 결승선, 목표를 놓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요, 뒤를 보지 않고 앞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달리기 할 때 방해가 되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요, 주님이 예비하신 그 일들, 그 영광을 향하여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돌이킬 것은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해야 할 것은 회개해야지요. 그러나 우리 성도의 시선은 뒤가 아닌 앞을 향해 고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러나 예수님 만난 이후에 과거에 교회를 핍박했던 자신의 모습에서 돌이키고 회개합니다. 이것을 진정한 회심이라 말하죠. 바울은 진정으로 회심을 했죠. 그러나 회심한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바울은 뒤가 아닌 앞을 바라보고 달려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 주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 표대를 향하여 바울은 달려갔던 것이죠. 3장 12절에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라는 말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잡힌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다시요. 잡힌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이 어떤 의미입니까? 기독교 신앙의 신비한 역설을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신앙이란 잡힌 것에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은요, 내가 잡는 것이 아니라 잡힌 것이에요. 다메섹 도상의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그리스도를 잡았습니까? 그리스도께 잡혔습니까? 그는 잡혔지요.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께 잡힌 겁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께 잡힌 사람들이죠. 내가 예수님을 잡은 것 같지만 실상은 예수님이 나를 잡으신 거죠. 내가 스스로 예수님을 믿은 것 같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도록 하나님이 나를 잡으신 겁니다. 그리고 나를 잡으신 하나님이 내 안에 믿음을 선물로 주신 것이죠. 그러나 신앙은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신앙은 잡힌 것에서 끝나지 않는 것이죠. 성도는 잡힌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잡혔지만 예수님을 잡기 위해 달려가는 것이죠. 예수님을 알았지만 예수님을 알기 위해 달려가는 것이죠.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 그는 어떤 마음의 소망이 있었습니까? 세상에 다시 오실 영광의 주 예수님을 만날 그날을 고대하고 소망하며 자신의 믿음의 길을, 자신의 사명의 길을 최선을 다하여 달려갔던 것이죠. 잡힌 것을 잡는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구원과 관련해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구원론과 관계돼서 아주 중요한 대목인 것이죠. 성도는 누구입니까? 성도는 예수를 믿음으로 즉각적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것을 구원의 즉각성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구원은, 즉 믿음으로 받는 이 구원은 종착점이 아니라 출발점인 것이죠. 성도는요, 구원받음으로 내가 달려야 할 그 달리기, 그 달리기의 첫 장소, 즉 출발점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달리기의 출발선에 서서 이제 저 멀리 있는 표대, 결승선을 향하여, 다시 말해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오늘도 힘차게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원의 점진성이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을 때 우리가 얼마나 기뻤습니까? 얼마나 감격스러웠습니까? 그리고 예수를 믿고 신앙의 달리기를 하는 바로 오늘도 우리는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에게는 어쩌면 더 큰 기쁨이 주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저의 경험인데요. 제가 대학교 1학년 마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너무너무 기뻤어요. 얼마나 기쁘고 감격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후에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났죠. 믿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길 가운데 때로 어려움도 있었고 고난도 있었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지금 저는 육체의 약함의 아픔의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간을 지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생각하면 더 감사한 것이죠. 주님이 더 귀하고 또 제 안에 기쁨이 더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 과거에도 저에게 기쁨이고 지금도 저에게 큰 기쁨의 주님이신 것이죠. 우리 성도의 달리기는 성도 각자 달리는 것이죠. 성도의 달리기는 각자 자신의 표대를 향하여 소명대로 또 사명을 향하여 달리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의 달리기는 공동체 전체로 볼 때는 모두가 함께 달리는 것입니다. 특정한 누구누구만 달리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모두 각자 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3장 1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니라. 바울만 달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 모두가 달리는데 각자의 달리기의 단계는 다르다는 것이죠. 어떤 이는 앞서 달리기도 하고 어떤 이는 뒤에서 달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공동체 전체로 볼 때는 우리 모두가 달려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각자 다르게 달리고 있지만 우리가 모두 함께 달린다는 점에서 이 달리기는 함께 달리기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우리 모두가 오늘 함께 달림으로 오늘 이 순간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크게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믿음의 달리기를 할 때에 함께 달린다 생각하면 우리는 서로 경쟁 상대가 아닌 것이죠. 서로 비교하고 또 경쟁하면서 달리는 것이 아니고요. 나의 달리기를 달리지만 달리는 동안에 서로 격려하고 서로 일으켜 세워주고 그러면서 함께 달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달리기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이렇게 함께 달려갈 때 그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가 되겠습니까? 그 공동체는 기쁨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AKPC 공동체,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가 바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달려나가면서 함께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표대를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셋째입니다. 기쁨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입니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여러분, 빌립보서 4장 23절 바울의 위대한 고백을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또 즐겨 암송하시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나에게 능력 주시는 그분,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그것이 감옥 안이든 감옥 밖이든 환경과 상황 그것을 초월해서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알듯이 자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시다.
God is my provider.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이시다. 이 믿음을 가졌기에 바울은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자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스스로 만족했던 것이죠. 바울은 감옥 안에 있을 때에도 원망이나 불평은 없습니다. 언제나 만족하고 언제나 감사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바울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부족, 바울의 연약을 채워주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과 연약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부유하시고 하나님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 그 부유하심과 풍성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자 할 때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넉넉하게 그리고 넘치도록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하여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매임이, 즉 바울이 감옥 안에 갇혀있는 이 어려운 상황과 환경일지라도 이것이 오히려 복음의 전진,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경험했던 것이죠. 자신이 감옥 안에 갇혀서 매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감옥 밖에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그들이 오히려 열심히 복음을 전파함으로 복음의 진전, 복음의 진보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로 그렇습니다. 참된 믿음의 공동체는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족과 연약함 속에서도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는 마음으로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의 능력을 진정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주신 꿈과 비전을 향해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은 교회를 향해 그분의 놀랍고 그리고 측량할 수 없는 그 풍성한 은혜와 부요하신 축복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아시죠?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지금 배고팠던 많은 무리들이 이제 부유하게 되었고 채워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무리들 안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그날 제자들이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만 바라봤다면, 그 오병이어 자체만을 바라봤다면 이 놀라운 기적의 기쁨을 그들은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오병이어 그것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던 것이죠. 오병이어를 향해 축복하시고 오병이어를 통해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었을 때 제자들은 놀라운 기쁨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때로 어떤 고난의 그러한 삶의 순간에서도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그 공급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 공동체는 기쁨이 충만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AKPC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기쁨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더 큰 기쁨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세 가지 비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무엇이었죠? 예수님처럼 자기를 비움으로 기쁨의 공동체가 이루어집니다. 둘째는 무엇입니까? 옛일을 잊고 목표를 향하여 함께 달려나갈 때에 우리 공동체는 기쁨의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 공동체는 큰 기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기쁨의 공동체의 비밀을 우리 AKPC가 온전히 누리고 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비밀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사역 가운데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에는 기쁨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기쁨이 사라지는 시대, 기쁨이 상실되어가는 시대, 어쩌면 교회 공동체에도 성도들의 삶에도 기쁨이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성도의 삶에, 우리 교회 공동체의 삶 안에 하나님 주시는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다시 회복되고 충만히 채워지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을 삶에서 풍성히 누리시고 하나님의 이 기쁨을 우리 이웃과 또 세상을 향하여 넉넉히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우리 AKPC 귀한 공동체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빌립보서 말씀을 통하여 기쁨의 공동체를 생각하게 하시고 기쁨의 공동체, 더 큰 기쁨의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앞으로 나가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AKPC 공동체 지금까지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과 은혜로 함께 하셨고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바라옵나니 우리 AKPC 안에 더 큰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 안에 기쁨이 가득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혹시 바울과 같이 지금 감옥이라는 환경과 상황에 갇힌 것 같이 삶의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 가운데 계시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 이 시간 함께 하시고 그 마음 만지시고 하나님 역사하셔서 그 무엇도 우리 안에 있는 또 하나님 주실 하나님의 기쁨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기쁨을 충만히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쁨으로 현실과 상황을 이기고 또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AKPC 공동체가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기쁨을 충만히 누려서 참으로 행복한 성도가 되게 하시고 이 주님 주신 기쁨 행복을 우리 이웃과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을 향하여 나눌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